자, 간단하게 시작할까요? 감자튀김 뭐 먹고 싶어요? 문제없어. 그러자꾸나. 제가 한 수 가르쳐드리죠. 감자를 손질하면서 기름을 둘러주어요. 잠깐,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자, 기름 온도가 적당해진 것 같으니 감자 조각을 부을 차례예요. 안 돼. 멈춰. 이런, 튀고 있어. 너무 뜨거워. 도와주세요. 너 뭐 하는 거야? 너 때문에 끓는 기름에 데일 뻔했잖니. 기름은 항상 조심해야 해. 그래야 감자도 잘 튀겨질 거니까. 이런, 어렵지 않네. 오케이. 감자는 완성이고 이제 소스를 조금 추가해주면 돼. 감자튀김? 이건 일반 감자튀김이네. 나도 만들어봤어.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야. 평범한 감자로 진짜 진미를 만들 거야. 베이컨, 소스, 향긋한 로즈마리가 필요해. 자, 그리고 이제 모든 걸 넣어줄 거야. 맛있는 냄새가 나는걸? 됐다. 난 아직 모든 걸 잃지 않았어. 젤리 감자를 왜 사용하지 않는 거야? 딸기 시럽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걸. Okay. 야, 좋아요. 중간부터 시작해볼게요. 할머니, 이거 너무 멋져요. 이런, 난 로즈마리는 참을 수 없어. 죄송하지만 마음에 들지 않아요. 자, 젤리로 만든 게 마음에 드네요. 와, 이거 정말 맛있다. 누구를 골라야 할까? 할머니를 고를래. 만세. 이번엔 좀 더 어려워요. 스시를 만들어주세요.
Come on!
그러자. 최고로 만들어줄게. 스시, 수시. 어르신들께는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어째서? 내가 깜짝 놀랄 만한 걸 만들어주마. 일반적인 스시는 재미없어. 다르게 과자로 만들어 볼 거야. 그리고 안에 맛있는 요거트로 장식해줄 거야. 이렇게 젤리로 말이야. 예뻐. 그리고 초콜릿 시럽도 잊으면 안 되지. 흥미로운 생각이구나. 나도 곧 만들어주겠어. 셰프의 방법을 조금 따라해야겠다. 아직은 어려운 게 없구나. 어렵지 않다고요? 지금 얼마나 이상한 걸 만들고 계시는지 보세요.
소스를 넣어볼까? 이건 아보카도라는 걸 처음 봤구나. 가장 중요한 건 모든 걸 비트는 거예요, 할머니. 아마 못하실 거예요. 여기 완벽한 스시가 완성되었어요. 끔찍하구나. 모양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초밥을 연어로 감쌀 차례예요. 가장 중요한 건 생선을 통통하게 손질하는 거예요. 그리고 간장도 잊으면 안 돼요. 생선 말이냐?
Okay.
좋아, 됐어. 준비 끝. 아마 맛있게 된 것 같구나. 이럴 수가. 요리사의 스시는 정말 감탄스러워.
Bingo!
이 공포를 손녀에게 줄 순 없지. 무언가 해야 해. 오이를 이용해보면 어떨까? 아마 예쁘고 맛있을 거야.
Oh, really?
끔찍해요. 어째서? 오이는 스시에 아주 적합하다고. 밥을 더 넣으면 돼. 이건 너무 이상해 보여요. 아니야. 자, 얼마나 이쁜지 좀 보라고. 이게 뭐지? 오이 스시는 처음 봐. 휴, 생선이 없네. 난 별로 먹고 싶지 않아졌어. 여기 달콤해 보이는 건 한번 맛봐야지.
Hooray!
응? 맛있어. 근데 만족스럽지 않아. 마지막 후보로 맛보자. 자, 이런 게 바로 진짜 스시지. 셰프님이 이기셨어요. 기분이 좋네요. 이번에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반죽을 먼저 해야겠다. 그것쯤은 간단해.
Okay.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코에 뭐가 들어간 것 같은데? 좋아. 밀가루를 넣을 차례야. 뭔가 들어간 것 같아. 너 이게 와플이니? 걱정할 거 없어.
Oh, no!
이 정도면 맛있게 만들기에 충분한 것 같아. 모든 걸 잘 섞기만 하면 돼. 자, 이제 완성된 와플을 기계에 부어볼까?
Let's go!
아마 인생에서 최고의 와플이 될 거야.
반죽이 엄청 맛있게 된 것 같아. 그리고 달걀 껍질이 들어가지 않았어. 맛있는 와플이 되었으면 좋겠구나. 설탕을 모두 넣고, 설탕이 해롭다는 건 알지만 어쩔 수 없어. 그러니 익은 가지를 넣어볼게. 자, 와플에 이걸 넣을 거야. 조금 괜찮을 거야. 됐다. 이제 달걀도 넣고 밀가루도 넣어줄 거야. 이제 모두 잘 섞어서 야채도 넣어줄 거야. 별로일 것 같은데? 근데 더 건강할 거예요.
What?
이제 와플 틀에 넣으면 돼요. 시간을 재는 걸 잊으면 안 돼요. 맞아. 시간은 정확히 재야 해. 아니, 와플이 좀 탄 것 같은데. 아, 뜨거워. 하지만 걱정 마. 안 이쁜 부분은 내가 숨길 거야. 휘핑크림, 딸기, 초코 시럽으로 말이야. 자, 된 것 같아. 난 전통적으로 와플에 메이플 시럽을 뿌려줄 거야. 자, 버터 조각도 있어주면 좋아.
Oh, really?
참 맛있을 것 같구나. 그리고 이미 건강하지만 건강한 허브로 장식해줄게요. 먹어볼까? 휴, 오빠 이건 너무 익었어. 못 먹겠어. 이건? 휴, 허브와 가지로 맛을 냈네. 이런 거 싫어요. 자, 할머니의 것을 먹어볼까? 역시 정말 끝내줘요. 할머니가 이기셨어요. 만세, 노력은 헛되지 않았어. 자, 마지막으로 맛있는 커피를 마시고 싶어요.
Okay.
좋아. 간단하지? 방금 엄청난 게 떠올랐어요. 뜨거운 커피는 지겨워. 커피는 아이스지. 프라푸치노를 만들겠어요. 큰 병에 얼음을 넣고 그 다음 맛있는 초콜릿 시럽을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커피도 잊으면 안 돼요. 난 스타벅스 원두가 있어요. 그리고 트윅스 초콜릿 칵테일도 필요할 거예요.
전 우유 대신 이걸 사용할 거예요. 난 좀 더 고전적인 커피를 준비해야겠어. 내 손녀가 그런 걸 좋아하거든. 짜잔! 마지막에는 휘핑크림과 과자를 얹어줄 거야.
Let's go!
오레오 쿠키, 캔디바, 물론 튜브도 이렇게 빼놓을 수 없지. 내가 이제 커피를 내릴 차례야. 난 커피를 아주 맛있게 내리지. 커피콩 그램을 측정하고 수동으로 말이야. 이제 끓는 물을 부어줄 거야. 커피용 우유로 스팀을 칠 거거든. 보고 배우세요. 자, 이제 안에 넣고 물을 부을 거야. 커피가 저렇게 만들어진다고? 아주 좋아. 이제 커피를 넣고 우유도 넣어줄 거예요.
Mm-hmm.
규칙을 잊으면 안 돼. 봐, 얼마나 아름다운지. 자, 한번 먹어볼까요? 할머니의 커피는 바로 알아차리겠어요. 항상 먹던 거라서 좀 마음에 안 들어요.
Oh.
첫 번째 머그잔이 좋아 보이는데? 맛있긴 한데 조금 쓰네요.
No.
마지막 후보가 나왔어요. 우와, 정말 최고야. 이번엔 오빠가 이겼어요. Yes, 드디어. 모니카, 너가 먼저 룰렛을 돌려. 이게 뭐야? 선인장이잖아. 아니야, 난 크림이 걸렸어. 그러면 안 돼. 처음부터 선인장이야. 너 참 운이 없구나? 하하, 하지만 걱정 마. 즉, 난 운이 좋을 테니까. 그리고 넌 나를 위해 행복해 할 거야. 내가 말했지? 껌 후바부바보다 맛있는 건 없어. 특히나 전체가 있을 땐 더. 빨리 상자에서 꺼내서 케이크를 장식하고 싶어. 아마 너무 맛있을 거야.
Awesome!
내가 본 케이크 중에 가장 멋있는 케이크야. 그리고 아직 이게 다가 아니야. 이제 남은 껌으로 더 아름답게 만들어줄 하트를 만들 거야. 예뻐.
Really?
모니카 어때? 내 생각에 엄청 귀여운 것 같은데 먹어볼게. 우와, 이건 엄청난 맛이야. 한꺼번에 얼른 다 먹어버리고 싶어. 혹시나 하트를 먹어보면 안 될까? 안 되지. 내가 혼자 다 먹을 거야. 혹시 인생 최대의 풍선을 보고 싶니? 넌 나눠주지 않았으니까 난 너의 풍선을 보지 않을 거야. 받아라. 뭐야, 어떻게 감히. 지금 내 얼굴이 온통 끈적해. 그만 웃어. 어서 선인장 케이크나 먹어버려. 이걸 어떻게 먹니? 선인장은 뾰족하다고. 정말. 가시를 제거하면 문제가 없을 거야. 하지만 네일 가위로는 충분하지 않아. 이건 너무 크네. 이 가위는 선인장을 자르기에 딱 좋을 것 같아. 너무 오래 걸리잖아. 됐다. 이제 선인장을 갈아버리는 것만 남았어. 여기, 여기. 되게 귀여워 보여. 맛은 어떨까? 대화는 그만하고 어서 먹어보자. 보이는 것처럼 맛도 괜찮았으면 좋겠어. 이런, 풀맛 케이크를 먹는 것 같아. 맛이 없어. 열심히 먹으렴. 내가 먼저 돌림판을 돌릴래. 이게 무슨 일이야? 난 홍합 안 좋아한단 말이야. 왜냐하면 행운은 나에게 있거든. 생크림이야. 어서 내 케이크에 뿌려서 함께 먹어볼 거야. 중요한 건 크림은 부드럽다는 거야. 됐어. 이제 즐길 수 있어.
Uh-oh!
하하, 너 산타 할아버지니? 크리스마스는 아직 멀었다고. 너무 웃겨. 너 나 질투하는구나. 맞아, 난 아주 달콤한 크림 케이크를 가지고 있지.
Yeah!
물론 아니라고 하진 않겠지만.
Okay.
너도 케이크가 기다리고 있어. 홍합과 함께.
Hey!
에이, 너무 끔찍해. 나는 홍합 때문에 이를 잃을 뻔했어. 앞으로 절대 만지지 않을 거야.
너는 손질하는 방법을 모르는구나. 껍질은 먹을 필요가 없어. 중요한 건 알맹이야. 얼마나 맛있어 보이는지 봐. 이제 너가 케이크에 장식해야 해. 악취가 나는데 먹어야 할까? 당연하지.
Ew, gross!
손을 대자마자 맛있는 케이크를 망쳤어. 보기만 해도 토를 할 것 같아.
Gross!
나도 정말 토가 나올 것 같아. 이럴 수가. 슈지, 물러서. 여기 거대한 진주가 있어. 홍합을 내가 열었으니 그건 내 것이야. 이리 내. 내 진주를 돌려줘. 진주가 어디 갔지? 이런, 내가 먼저 찾아야 해.
What? Oh.
왜 너가 먼저 찾아? 내가 찾아야지. 없어, 없어. 분명 시간을 허비한 거야, 우린.
Hey!
이번에는 내가 먼저 룰렛을 돌릴 차례야. 좋아, 이 마시멜로우 스틱을 받는 걸 희망했었어. 내 케이크는 새로운 맛으로 변화될 거야. 게다가 이건 사랑스러운 머리띠도 돼. 오늘은 분명 나의 날이 아닐 거야. 이번에는 많은 면을 얻었어.
Oh no!
맞아, 케이크를 장식할 거야.
Come on!
뭘 기다리고 있니?
Okay.
뭐 됐어. 난 이렇게 이상한 맛의 조합을 본 적이 없어.
Oh no!
이런, 너무 끔찍해. 완전 바삭바삭한 소리가 나. 귀를 얼른 막아야 해. 나 좋은 생각이 있어. 끓는 물을 부으면 면이 부드러워질 거야. 환상적이야. 이제 난 나쁘지 않은 요리를 가지게 된 것 같아. 응, 좋아.
P-U!
모니카가 면으로 덮인 케이크를 먹는 동안 나는 내 것을 장식해야겠어.
Awesome!
응, 너무 예쁜 것 같아.
Could you please?
모니카, 꿈도 꾸지 마. 너는 내 것으로 점심을 먹는다고 했잖아. 이건 내 것이야. 아마 한 가닥만 먹는 건 슈지가 화내지 않을 것 같은데. 욕심 부리지 마. 뭐야? 이런. 뭐 하는 짓이야? 넘어졌지만 음식은 맛있었으니까 그걸로 됐어.
가위바위보로 결정하는 거 어때? 아싸, 내가 이겼어. 안 돼, 모니카. 너는 나를 불운에 감염시켰어. 끔찍해. 제발 이번엔 내가 운이 좋기를. 드디어 겁먹지 않고 케이크를 먹을 수 있어서 기뻐.
P-U.
맛있는 눈알 젤리로 어서 케이크를 꾸미고 싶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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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ease. 어서 케이크 위에 부어야 해. 예뻐.
Awesome!
드디어 엄청 엄청 맛있는 게 나를 기다리고 있는구나. 아니, 슈지. 너에게 주지 않을 거야. 차라리 얼른 모두 먹어버리는 게 나아. 모니카, 내가 하나도 못 가져갈 것 같니?
No.
이런 욕심쟁이. 너무 오래 기다렸다고. 드디어 케이크 맛을 보게 되다니. 마지막 젤리는 다른 방법으로 먹어볼 거야. 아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하지만 난 할 수 있지. 이건 분명 맛있어. 이런 도둑. 어서 너의 매운 고추를 먹어. 아, 보는 것도 무서워. 제발 맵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도와줄게.
Thank you.
곧바로 그 괴물 불을 꺼줄게. 준비됐어. 아, 한 입 먹었는데 벌써 온몸에 불이 붙은 느낌이야. 아직 이건 적어. 너가 이렇게 잔인할 줄은 몰랐어. 안 돼. 거의 혀가 타버리겠어. 슈지를 도와야 해. 이 방법이 훨씬 나은 것 같아. 고마워, 모니카.